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시편 18편 32절부터 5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보겠습니다. 시편 18편 32절부터 마지막 절 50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32절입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내 손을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 활을 당기도다. 또 주께서 주의 구원하는 방패를 내게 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들고 주의 온유함이 나를 크게 하셨나이다. 내 걸음을 넓게 하셨고 나를 실족하지 않게 하셨나이다. 내가 내 원수를 뒤쫓아가리니 그들이 망하기 전에는 돌아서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그들을 쳐서 능히 일어나지 못하게 하리니 그들이 내 발 아래에 엎드려지리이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쇄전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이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보복해 주시고 민족들이 내게 복종하게 해주시도다. 주께서 나를 내 원수들에게 구조하시니 주께서 나를 대적하는 자들의 위에 나를 높이 드시고 나를 포악한 자에게서 건지시나이다. 여호와여, 이름으로 내가 이방 나라들 중에서 주께 감사하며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이다. 여호와께서 그 왕에게 큰 구원을 주시며 기름 부음 받은 자에게 인자를 베푸시며 영원토록 다윗과 그 후손에게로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각자의 처소에서 예배하는 모든 우리 성도님들의 삶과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혜, 생명으로 인도하시는 크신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18편의 말씀은, 이 고백은 다윗의 고백이죠. 이 다윗의 고백을 봤을 때 오늘 내용 가운데 참 부러운 내용들이 나오게 됩니다. 어떠한 내용인가요? 원수들이, 미워하는 자들이 다윗 앞에서 끊어지게 되고요.
하나님께서 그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는데 구원해 주시는 은혜, 부르짖을 때 구원하여 주시고 민족의 으뜸이 되는 참 부러운 내용들이, 전쟁에서 승리하고요, 이런 부러운 내용들이, 고백들이 이 시편의 말씀 가운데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걸 바라지 않습니까? 우리의 삶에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셔서, 하나님께서 다윗처럼 이렇게 인도해 주셔서 전쟁에서 승리하고 원수들과 미워하는 자들이 끊어지고 또한 민족의 으뜸이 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는 그 삶과 그 은혜를 우리가 갈망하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다윗에게 왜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는가 우리가 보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 다윗의 삶 가운데 이런 고백이 가능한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을까요? 원수들이 끊어지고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어찌 다윗의 삶에 하나님께서 그토록 부어주신 것일까요? 그것은 오늘 시편의 고백을 보기만 하여도 우리가 금방 답을 찾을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토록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구원으로 승리로 함께 해주셨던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라 다윗의 삶이 나 중심적인 삶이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의 삶, 하나님 중심의 신앙을 살아갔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우리 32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을 한 번 더 보겠습니다. 32절부터 보겠습니다. 이 하나님이 힘으로 내게 띠띠우시며 내 길을 완전하게 하시며 나의 발을 암사슴 발 같게 하시며 나를 나의 높은 곳에 세우시며 가르쳐 싸우게 하시니 내 팔이 놋활을 당기도다. 아멘. 다윗은 결코 나를 자랑하거나 내세우지 않았습니다. 전쟁에서 승리했어요. 싸움에서 이겼어요. 그러면 이렇게 고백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내가 힘이 있어서 싸움에서 승리하였습니다. 내가 내 발이 암사슴 같아서 민첩하게 돌아다니며 승리를 쟁취하였습니다. 내 기술이 좋아서, 내가 워낙 손이 좋아서 활을 당겨 그 적수의 원수의 머리를 꿰어 승리를 거둬주었습니다. 내가 했다고 얼마든지 그렇게 말할 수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의 고백은 다릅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해주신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내 힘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힘을 띠띠어 주셔서 내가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내가 잘나서 내 발이 빠르고 암사슴 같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발을 암사슴 같게 해주셔서, 그 이스라엘 민족 가운데 암사슴이라 한다는 것은 산악지대를 마음껏 왔다 갔다 했던 그 민첩함, 빨리 왔다 갔다 했던 그것을 뜻하는 것이거든요. 근데 내 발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발을 암사슴 같게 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민첩하게 전쟁에 임할 수 있었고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내 기술이 좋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 손에 기술을 넣어 주셨기 때문에, 내 손을 가르쳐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기술을 내가 배워서 활을 당겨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윗의 고백과 그의 신앙과 그의 삶은 나를 내세우거나 나를 자랑하거나 나 중심적인 신앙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 중심, 하나님을 자랑하며 하나님을 내세우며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갔던 것이 바로 다윗의 삶이요 고백이요 신앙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울왕에게 쫓겨 살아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그 삶 가운데에 다윗이 분명 사울왕을 죽일 수 있는 찬스가 있었다는 거죠. 근데 여러분 어떡하죠? 그 사울왕을 죽이지 않습니다. 자신이 있던 동굴 안에 사울이 왔어요. 도망자 신세였습니다. 바로 자신이 사울왕을 죽일 수 있었습니다. 죽임으로 도망자 신세를 다 끝낼 수가 있었어요. 여러분, 도망자 신세가 얼마나 힘든 것입니까? 내 마음대로 편히 안락한 그 삶을 누릴 수 없어요. 집을 떠났어요. 하루 한 시간도 내 마음대로 편히 쉴 수가 없어요. 눈앞에 보이는 그 사울왕을 지금 즉시 죽이면, 끝내버리면 내 도망자 신세도 다 끝나버리는 거예요. 혹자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천금과 같은 기회를 주셨다. 내가 이제는 편히 쉴 수 있는 천금과 같은 기회를 주셨으니 바로 해치워버린 사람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어떻게 했죠? 다윗의 반응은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이 순간 끝내버리면 내 편한 삶이 주어지고 더 이상 도망자의 신세, 하루 한 시간도 편히 쉬지 못하는 그 인생이 청산될 수 있지만, 그의 고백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어찌 죽일 수 있는가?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자를 내가 어찌 감히 그를 죽일 수가 있는가? 눈앞에 보이는 그 사울왕을, 나를 죽이고자 따라오는 그 사울왕을 결코 죽이지 않는 것이 다윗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다윗의 삶에 내 중심이 아니라, 내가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 먼저, 주님이 먼저 가주세요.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하나님 중심된 삶을 살아가니까 그 다윗의 고백 위에, 삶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원수가 끊어지고 민족의 으뜸이 되게 하시고 그가 부르짖을 때 구원을 이끄시는, 인도하시는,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게 되는 것이에요.
우리 다윗의 고백을 39절부터 45절까지 함께 그 고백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9절입니다. 주께서 나를 전쟁하게 하려고 능력으로 내게 띠띠우사 일어나 나를 치는 자들이 내게 굴복하게 하셨나이다. 또 주께서 내 원수들에게 등을 내게로 향하게 하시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을 내가 끊어버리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부르짖으나 구원할 자가 없었고 여호와께 부르짖어도 그들에게 대답하지 아니하셨나이다. 내가 그들을 바람 앞에 티끌같이 부서뜨리고 거리에 진흙같이 쏟아버렸나이다. 주께서 나를 백성의 다툼에서 건지시고 여러 민족의 으뜸으로 삼으셨으니 내가 알지 못하는 백성이 나를 섬기리이다. 그들이 내 소문을 들은 즉시로 내게 청종하며 이방인들이 내게 복종하리로다. 이방 자손들이 쇄잔하여 그 견고한 곳에서 떨며 나오리로다. 아멘. 다윗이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며 신앙을 고백하며 살아갔고 그 위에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에게 부어진 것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고 구원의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다윗 가운데 임하게 된 거죠. 이렇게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실 때 또한 다윗의 고백은 어떠한가요? 우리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을 때 여러분 다윗의 고백이 어떠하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그것이 다윗의 고백이었습니다. 46절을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는 살아계시니 나의 반석을 찬송하며 내 구원의 하나님을 높일지로다. 감사하며 찬양하며 영광을 주 앞에 올려드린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선순환이 되는 거예요. 다윗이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먼저, 하나님이 최고, 하나님 내 마음의 보좌의 주인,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갑니다. 그러면 그 중심적으로 살아갔던 다윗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거죠. 그럼 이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졌을 때 다윗은 또 어떻게 하느냐? 또 하나님 중심적으로 감사를 고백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것입니다. 감사하며 영광 올려드리며 찬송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고백을 올려드리는 거예요. 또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니까 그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는 거겠죠. 감사로 주 앞에 찬송 올려드리며 감사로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삶 가운데 그 하나님 중심적인 삶 가운데 또 은혜가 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은 선순환인 것입니다. 감사를 고백하는 자에게 감사로 주 앞에 영광 올려드리는 그 자의 삶 가운데 선순환으로 하나님께서는 계속적으로 함께 주시는 것입니다. 자, 신약에 주님 앞에 나와 예수님 앞에 나온 10명의 문둥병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시죠? 그래서 주님 앞에 치료를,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였고 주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세요. 그래, 너의 몸을 이제 제사장에게 가서 보여주어라. 그래서 이들이 믿음을 가지고 제사장에게 가는 길 도중에 도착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몸이 치유함을 얻습니다.
그래서 9명은 그 길로 제갈 길로 가버리고 한 명 사마리아 사람만이 예수님께 돌아와서 감사를 표합니다. 주님, 저에게 치료하여 주셔서 제 몸을 고쳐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를 표해요. 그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우리 누가복음 17장 17절부터 19절의 말씀을 함께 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그러니까 감사를 표했던, 감사를 고백했던 이 이방 사마리아 사람은 육체의 질병뿐만 아니라 어떻게 됐죠? 영적인 구원, 너가 이제 구원을 받았느니라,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구원의 은혜까지도 얻게 된 것입니다. 감사를 고백할 때 육체의 질병의 치유뿐만 아니라 영적인 은혜까지 얻게 된 것이에요. 감사를 하면 또 감사할 일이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감사를 하면 선순환이에요. 다윗이 그랬듯이 또 이 이방 사람이 그랬듯이요, 주님께 감사를 드리면 은혜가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반면에 불평을 하게 되면 어떻게 되죠? 악순환이 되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계속해서 새벽 가운데 출애굽기를 자세히 봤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분 어떠했습니까? 그 기가 막힌 은혜를 경험했음에도 불구하고, 수많은 기적을 체험했음에도 불구하고 그의 입술에, 그들의 마음에 불평이 터져나왔습니다. 불만을 토로했습니다. 모세에 대한 비판을 일삼았습니다. 그 수많은 기적을 홍해가 갈라지고요, 바다가 둘로 쪼개져 버리고요, 만나와 메추라기, 불기둥과 구름기둥, 무엇보다도 종으로 살았던 수많은 세월 억압과 힘듦과 어려움과 고통 속에 살았던 그들을 출애굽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자유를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불평과 불만을 일삼았습니다. 내게 고기가 없습니다. 내가 물이 없습니다. 뭐가 없습니다. 뭐가 없습니다. 모세에게 비판하며 당신이 우리를 죽이려 여기까지, 이 광야까지 우리를 이끌어온 것입니까? 수많은 불평, 불만, 비판을 토로했어요. 그들의 끝은 여러분 어떻게 됐습니까? 여호수아와 갈렙만 빼놓고 모두 다 약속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광야에서 죽게 되었습니다. 불평은 악순환을, 불평하면 하나님께서 들린 대로, 내 귀에 들린 대로 너에게 보응하리라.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심판 가운데 또 불평하면 또 심판이 임하는 거예요. 불평은 악순환을 초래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 성도님이 계셨어요. 얼마나 인상을 쓰면서 지내셨는지 이미 이 눈썹 사이에 내천자가 하나 깊게 박히셨습니다.
그리고 내뱉는 말마다 불평이었어요. 불만이었어요. 남의 험담이었어요. 그런데 나중에 끝이 결코 좋지 않은 끝을 보게 된 것을 살아오면서 보게 되었습니다. 불평은 악순환입니다. 감사는 선순환입니다. 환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선택하시겠습니까? 감사하게도 여러분, 처음에 시작이 불평이라 할지라도요, 마음을 돌이켜서 이제 불평이 아니라 내 마음을 돌이켜서 이제 불만이 아니라 비판이 아니라 감사로 순종으로 마음을 돌이키면 그 삶 가운데에도 하나님은 은혜를 베풀어 주십니다. 성경에 나아만 장군이 나와요. 우리가 너무도 잘 아는 나아만 장군이 나옵니다. 그는 한 나라의 장군이었습니다. 근데 그 몸에는 질병이 있었죠. 나병, 문둥병이 있었어요. 근데 어느 날 이스라엘에서 데려온 여종이 이 장군에게, 주인에게 말을 하는 거예요. 주인님, 장군님, 우리 동네에 있는, 우리 고향에 있는 선지자한테 가면, 엘리사한테 가면 나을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러자 그 음성을 들은 나아만이 엘리사를 찾아갑니다. 그런데 엘리사가 처방해 주었던 처음에 그 음성은 나아만의 마음에 결코 마음에 들지 않는 처방이었어요. 가서 요단강에 강에서 7번 씻으십시오. 결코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아니, 장군인 내가 왔으면 적어도 한 번은 내 앞에 와서 뭐 기도를, 손을 얹고 기도를 해주던가 어떤가를 해주던가 할 것이지. 이렇게 종을 보내서 코빼기도 보이지 않고 가서 강에 7번 씻으라고? 우리나라에 저만한 강이 없던가? 불평과 불만이 이 마음 안에서 토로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순간에 여종이 한 번 더 말하죠. 장군님, 주인님, 더 큰 것을 시켰어도 하지 않았겠습니까? 그 말을 듣고 마음을 돌이킵니다. 불평이 아니라 순종으로요. 불만이 아니라 그럼에도 감사하며 순종하며 요단강 안으로 들어간 거예요. 그래서 한 번, 두 번, 7번을 씻었을 때, 순종했을 때 그 몸이 쇠하여지고 치유하게 된 것이죠. 처음에 마음은 불평이었지만 그 마음을 바꾸어 순종하며 감사를 선택하며 나아갔을 때 놀라운 은혜가 나아만 장군에게 임하게 된 것입니다. 불평과 불만의 마음이 아니라 마음을 바꾸어 감사함으로 순종할 때 감사한 은혜가 부어지게 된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어떠하십니까? 지금 감사의 고백이 넘쳐나고 있습니까? 아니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불평과 불만과 비판만이, 남의 험담만이 가득한 우리의 삶은 아닙니까? 불평은 악순환을 초래합니다. 악순환이 되어 점점 더 어려워지고 힘들어지고 하나님과 멀어질 뿐입니다. 하나님과 멀어짐을 통하여 하나님과 장벽이 세워질 그 악순환을 통하여 더욱더 어려워질 뿐입니다. 그러나 감사는 우리에게 선순환을 허락해 줍니다.
다윗처럼 모든 것을 하나님 중심적으로 살아가고 생각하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리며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삶을 산다면 다윗에게 임했던 하나님의 은혜가 부어지고 또 감사를 또 감사를 주 앞에 올려드릴 때 그 감사의 은혜가 선순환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함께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도 이 시편 18편이 완성되어지는 은혜가 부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믿음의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오늘도 강물같이 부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 우리는 참 어려운 때를 살아가고 있는 것은 맞는 것 같습니다. 질병도 그렇고요, 경제적인 것도 그렇고요. 요즘엔 날씨도 참 우리를 쉽지 않게 합니다. 그러나 이때에 우리가 있는 모습 그대로 그냥 보이는 그대로 불평을 심어버린다면 우리의 삶도 그 세상 사람들과 성경에 있는 비참함으로 끝나는 사람들과 똑같이 악순환으로 끝날 수밖에 없게 될 것입니다. 우리 감사를 심으십시다. 이때에 더욱더 하나님을 바라보십시다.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아간다면 모든 지각에 뛰어나는 하나님의 평강이, 그 근원 되신 하나님의 평화가 우리의 삶 가운데 오늘도 마르지 아니하고 하늘의 은혜가 부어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감사를 심으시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구별된 백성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이 시간 함께 말씀을 기억하며 나가겠습니다. 하나님, 악순환의 삶이 아니라 선순환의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불평의 삶이 아니라 그럼에도 어떠한 환경과 어떠한 상황에 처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감사를 선택하며 선순환의 삶, 시편 18편의 삶이 완성되어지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다윗처럼 하나님 중심으로 살게 하여 주시고 다윗처럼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려 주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의 모든 삶이 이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말씀을 기억하며 함께 주여 부르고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